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일 번지입니다. 전북 김제시의회는 지난 사 일 임시회를 열어 제칠 대 후반기 의장단 선거를 실시했습니다. 의장의 나병문 의원을, 부의장의 김복남 의원을 각각 선출했습니다. 특히 의장 선출에서는 삼 차 투표까지 가는 접전을 벌였지만 연장자 순에 의거한 의회 규칙에 따랐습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칠 대 전북 김제시 의회 후반기 의장에 나병문 의원과 부의장에 김복남 의원이 선출되었습니다. 시의회는 사 일 제이백 회 임시회를 열어 재적의원 열네 명 중 총 열네 명의 의원이 참석한 가운데 무기명 투표 방식으로 의장, 부의장 선거와 함께 세 개 상임위원회 위원장 선거를 실시했습니다. 나병문 의장은 당선 소감을 통해 항상 시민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여 시민 모두가 행복하고 살기 좋은 김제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김복남 부의장은 당선 인사를 통해 신임 의장과 함께 의원 상호 간의 화합을 도모하고 부의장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전북 군산시의회는 지난 사 일 오전 임시회를 개최해 제칠 대 후반기 의장단 선거를 실시했습니다. 시의장에는 국민의당 박정희 의원이, 부의장에는 더불어민주당 김경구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유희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군산시의회 하반기 의장의 박정희 의원이, 부의장의 김경구 의원이 우여곡절 끝에 선출됐습니다. 군산시의회는 사 일 임시회를 열어 의장단 선출에 들어갔으나 본회의장은 시장통을 방불케 했습니다. 의장 선출에 들어가기에 앞서 네 명의 후보가 등록을 마쳤으나 선거에서는 두 명의 후보자 이름만이 호명됐습니다. 국민의당 진희완 의원은 본인이 제외된 것과 관련해 당의 후보 철회 의사를 밝힌 적은 있어도 의회의 사퇴 의사를 밝힌 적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무소속 서동환 의원도 의회에 전달된 후보 사퇴서의 출처와 법적 책임을 물어야 한다며 의장 선거에 개입하는 불순한 세력이 있는 것이 아닌지 의회의 공식적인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이처럼 의장 후보 자격을 둘러싸고 의원 사이에 고성이 오가는 등 험악한 분위기가 연출돼 결국 정해소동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이후 속개된 투표에서는 박정희 의원이 스물네 표 가운데 열네 표를 얻어 의장 자리에 올랐으며 김경구 의원이 김영일 의원과의 삼 차 결선에서도 동수로 결정이 나지 않아 연장선거까지 간 끝에 부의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군산시 최초 여성 의장이 된 것 같습니다. 좀 더 여성다운 그러한 면모를 발휘를 해서 정말 하나가 되는 의회, 또 함께하는 의회, 또 공부하는 의회, 생산적인 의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아니면 누나 동생과 같은 마음으로 같이 함께 하도록 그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제칠 대 군산시의회는 국민의당 소속 의원이 열다섯 명이고 더불어민주당 여섯 명, 새누리당 한 명, 무소속 두 명으로 국민의당이 절대 다수인 상황에서도 의장단 선출 과정에서조차 당 내부 불협화음이 이어지고 있어 후반기 군산시의회에 대한 시민들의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현재 세종시에 있는 새만금개발청이 구월 중에 임대계약이 만료됨에 따라 향후 청사 이전이 시급한 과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새누리당 정운천 의원이 전북도의회에서 기자간담회를 통해 새만금 개발청의 전북 이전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새누리당 소속 국회 정운천 의원은 새만금 개발청 전북 이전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 의원은 사 일 전북도의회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새만금의 향후 성패는 현장에서 기반시설을 계획대로 진행하는 것과 국내외 투자를 많이 끌어들이는 것에 달려있다며 전북 이전을 조속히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정 의원은 이천십칠 년도 국가 예산에 청사 이전 예산을 반드시 확보해 전북 이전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는 새만금 국제공항과 관련해 새만금의 한중 경협단지가 조성되고 도레이, 오씨아이, 솔베이 등 국제 규모의 기업들이 들어서는 만큼 항공물류를 소화하기 위해 국제공항이 꼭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새만금 발전 방향과 관련해 십오에서 이십여 명의 국회의원이 참여하는 동북아 발전특위를 구성해 새만금 사업을 적극 지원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지난 일 일 전라북도 교육감 취임 이 주년 기자간담회에서 김승환 전북교육감이 누리과정 예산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부 책임이라는 것에 대해 타협 의사가 없음을 다시 한번 확고히 했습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승환 전라북도 교육감이 누리과정 예산은 어떠한 타협의 여지가 없다라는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김 교육감은 일 일 전북도교육청에서 열린 취임 이 주년 기자간담회에서 누리과정 예산은 국민이 요구한 것도 아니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요구한 것도 아니며 대통령 스스로가 공약으로 내건 것이라며 대통령이 약속한 대로 이행하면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교육감을 시작할 때 다짐했던 교원 업무를 적정 수준까지 조정하겠다는 약속은 아직까지도 만족스러울 만한 정도가 아니다라고 말하며 아쉬운 점을 꼽았습니다. 김 교육감은 안전한 교육환경 조성, 청렴도 향상, 참학력 신장 등을 지난 이 년의 핵심 성과로 자평했습니다. 김 교육감은 향후 사 대 주요 정책의 정착 및 내실화를 위해 학생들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정책을 추진할 예정이며 학교 자치 및 지역사회와의 협치도 강화할 방침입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전라북도 군산시의 문동신 군산시장은 민선 사 기와 오 기를 거쳐 현재 십일 년째 역임하며 시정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민선 육 기 중반을 넘어서는 시점에서 지난 십 년간의 시정 성과와 향후 비전을 밝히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유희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동신 군산시장이 민선 육 기의 절반을 넘어선 삼 년차를 맞아 지난 십 년간의 성과와 향후 발전 전략을 밝혔습니다. 문 시장은 일 일 전라북도 군산시청 브리핑룸에서 민선 육 기 이 주년 기자간담회를 갖고 역동의 십 년 오십만 국제관광기업도시 군산건설을 역설했습니다. 문 시장은 민선 사 기 취임 당시 군산은 관광의 불모지인 불 꺼진 항구였다며 오십만 국제관광기업도시 군산건설을 목표로 지역 발전을 위한 해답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달려왔다고 말했습니다. 문 시장은 취임 이후 십 년 동안 이십이조 투자 유치를 통해 오만 팔천백삼십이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거뒀습니다. 또 현대중공업, 두산인프라코어, 한국지엠 등 국내외 유수기업을 유치해 지역 발전 동력을 창출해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토대로 지난 십 년 동안 시의 인구가 만 칠천사백십 명이 증가했고 지방 예산과 국가 예산이 각각 약 오천억 원이 증가하는 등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문 시장은 향후 이 년 동안 아동 친화 도시 인증을 통한 시민 공감대 확산 등 어린이 행복도시 조성에 앞장설 계획이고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 및 새만금 에프티에이 산단 조성과 에스오씨 사업 등 새만금 개발 사업을 조속히 추진해 풍요롭고 잘 사는 창조경제 도시를 조성할 방침입니다.
지금 제일로 아쉬움이 있는 거는 공항 문제가 제일로 아쉬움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군산의 여건으로 봐서는 굉장히 시급한 상황이라고 저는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도와 정부와 협력해 나가면서 공항이라든가 특히 대중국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새만금이 정말 에프티에이의 내용이 그대로 실현될 수 있는 선도 지역이 되도록 최선을 지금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K-LAN 유희강입니다.
기상과 천문, 지진 분야로 특성화된 국내 유일의 기상과학관인 국립전북기상과학관이 지난 유월 삼십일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내년 일월 정식 개관에 앞서 시범 운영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정읍시와 기상청이 지난달 삼십 일 오후 두 시 상평동 생활체육공원 인근에 건립한 국립전북기상과학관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현판식에는 김생기 시장과 고윤화 기상청장을 비롯한 기상청 임직원과 우철규 시의회 의장, 장성열 정읍교육지원청 교육장을 비롯한 지역단체장들과 지역 주민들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내년 일월 정식 개관할 전북기상과학관은 천문 멀티플렉스실과 날씨체험장, 세계기후와 날씨예보실, 천체 관측실 등 천문과 기상을 체험하고 관측할 수 있는 시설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정읍시와 전북기상과학관은 정식 개관에 앞서 칠월부터 정읍시민과 전북도민을 대상으로 예약제 관람을 시범 운영하고 내년 일월부터 전국민을 대상으로 확대 운영할 방침입니다. K-LAN 김성지입니다.
전국이 본격적인 장마철에 접어든 가운데 집중호우로 전국 곳곳에서 피해가 잇따르면서 방재당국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국민안전처는 사 일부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 중이라고 밝혔으며 집중호우로 인해 침수, 붕괴, 하천 급류에 의한 피해가 우려되므로 국민행동요령을 준수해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구직난에 시달리는 청년들에게 취업준비지원금을 주는 서울시 청년수당 대상자 삼천 명이 오늘부터 십오 일까지 모집됩니다. 지원 대상은 서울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열아홉 살에서 스물아홉 살 사이 청년 가운데 일주일 근무 시간이 서른 시간보다 적은 구직자입니다. 청년수당 대상자로 선정되면 한 달 동안 활동비 오십만 원이 현금으로 최장 반년까지 지급되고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농민들을 위해 선진지를 견학한다는 명목으로 억대의 보조금을 빼돌린 강원도 정선군의 공무원 열여섯 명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들 공무원이 이천구 년부터 칠 년간 백십칠 차례의 선진지 견학을 집행하면서 실제보다 예산을 부풀려 지원받은 오억 삼천여만 원의 보조금 중 남은 예산 일억 오백만 원을 반납하지 않고 편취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일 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